반갑습니다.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, 유튜버 라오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또 설명을 드릴 거는 바로 고팍스입니다. 고팍스 제가 맨날 얘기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해가지고 너무 어려우셨죠? 제가 오늘 딱 이제 영상으로 딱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하는지 잘 활용을 하시는 분이 없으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딱 영상을 켰고요. 그리고 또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또 제가 사진 설명으로 다 넣어놨는데 아직도 못 찾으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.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런 식으로 거래소에 들어와 보시면은 그냥 비트코인이에요. 비트코인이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여러분들께서 뭐 수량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뭐 눌러서 이제 거래를 해보셔도 되고요. 여러분들의 목적은 또 돈 출금 아니겠습니까? 입금 출금 보이시면은 여기 딱 이제 출금 보이시죠? 출금. 이렇게 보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다음 눌러주시고 그리고 최대 눌러주시고 돈이 조금이어도 출금이 가능합니다. 5,000원 정도 출금하면 한 이 정도 되겠죠. 수수료 빼고. 밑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돈 출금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또 계정 인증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계정 및 더보기 들어와 보시면은 계정 및 인증 관리 보이시죠? 여기서 핀 관리, 계좌 관리, 신원 관리, 네, 이 세 개 인증을 맞추셔야 여러분들께서 아마 10,000원인가 5,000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 금액이거든요. 예. 이렇게 인증 3단계를 모두 완료를 하셔야 여러분들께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, 예, 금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우리 여러분들께서 가입을 해주시고, 예, 꼭 추천 코드로 가입을 하셔야 여러분들 돈이 지급되니까, 예, 꼭 가입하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 설정해 주시고요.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안녕.